이따 대여 영어 하나 줄게, 대여 영어.
그래.
자, 오늘 2월 20일. 확률. 첫 번째, 확률의 뜻. 확률 정의. 적지 않겠어, 칠판에. 너무 길어. 그래서 그냥 우리는 유사한 단어로 생각하기로 하자. 뭐랑 유사하냐? 가능성. 이라는 단어로 대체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거기에 길게 적어져 있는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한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의 비율이라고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고 그냥 가능성이라고 대체해도 되고. 다음. 그러면 얘네를 어떻게 계산을 할까? 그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자, 어떻게 계산할까요? 자, 앞에서 배운 내용의 연장선이야. 경우의 수를 배웠으니까 이제 확률을 배우는 거야. 확률 뭐냐? 전체 경우의 수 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왜 small a로 썼냐? 사건 A가 일어나는 줄여서 써 경우의 수. 이렇게. 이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계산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형에서의 확률도 있더라고. 이렇게 말하면 확률 뭔지 감이 잘 안 올 테니까 문제를 보자. 자, 몇 번 볼 거냐? 이게 아닌데? 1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두 눈의 수의 차가 3일 확률을 구하래. 자, 일단 그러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야 돼. 우리가 구해야 하는 건, 자, 첫 번째 전체 경우의 수, 그리고 차가 3인 경우의 수 두 개를 구해야 돼. 봐보자. 1번.
전체 경우의 수 구해야 되는데 몇 개를 던졌어? 주삼이?
2,
두 개를 던졌어. 그럼 몇 개야? 경우의 수.
36,
36가지지? 6 곱하기 6이니까 얘가 전체 경우의 수고요. 그리고 차가 3인 거는 방법이 없어. 노가다요. 1 나왔을 때 4가 될 거고 2 나왔을 때 5가 될 거고 3 나왔을 때 6이 될 거고 나머지는 다 감대로 되겠지? 그래서 얘네가 각각 두 개씩 있는 걸 생각을 하면 되니까 총 6가지인가? 맞지? 그러면 이렇게 계산해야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 36 분의 해당하는 경우의 수 6 약분해야 되니까 몇 분의 몇?
6분의
6분의 1이다. 답 6분의 1 이렇게 하는 거고, 이게 일반적으로 요걸 말을 하는 거고, 추가적으로 도형에서의 확률을 볼 수 있는 문제는 이제 4번 같은 경우겠지. 4번. 자, 과녁이 있네. 과녁이 세 영역으로 나눠져 있어. 여기서 8점을 받을 확률을 구하라 했어. 근데 반지름이 안 나와 있어. 그래서 반지름을 우리가 임의적으로 A라고 잡아주자. 상관없어. 보통 반지름은 R로 많이 잡는데 난 A가 좋아. A로 잡으면 가장 안쪽 거 넓이가 어떻게 돼?
A 제곱
A제곱 파이가 돼요. 얘가 가장 안쪽 거고요. 그 다음 파란색 영역의 넓이를 구하려면 그 파란색 영역의 안에 노란색 영역까지 있지. 거기에서 노란색 영역을 빼줘야 파란색 영역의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넓이가 어떻게 된대?
3A 제곱
3a제곱 파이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 <clears throat> 초록색 영역은? 안에 그 파란색 영역과 요거 두 개 빼줘야겠지, 전체에서.
5A
5a 파이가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8점을 받아야 되니까 요거 아니야? 요게 지금 해당하는 경우의 수라고 보는 거예요. 전체는 9a 파이지, 9a 제곱 파이지. 전체분에 해당하는 거니까 9a 제곱 파이 분의 3a 제곱 파이가 되는데 지금 약분이 가능하죠? 한 번 더 해도 되겠지? 몇 분의 몇?
3분의
3분의 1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다음! 확률의 기본 성질 고2. 첫 번째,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P라 할 때 P의 범위는 뭐부터 뭐? 0부터 1 사이이다. 왜냐? 이거 생각할 수 있지? 당연히 0하고 1 사이겠지? 근데 왜 0하고 1도 포함이 되냐? 그거 묻는다면 어떤 경우가 있냐? 자, 우리가 주사위를 하나 던졌어. 주사위는 몇부터 몇까지 있어?
1부터 6.
1부터 6까지 있어. 근데 나는 7이 뽑고 싶어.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런 경우는 확률이 0이지.
0.
그래서 0도 포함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동전을 던졌어. 동전을 던졌는데 앞면이나 뒷면 둘 다 상관없어. 그러면 확률이 어떻게 돼?
1.
1이지. 옆면이 나오는 경우는 없으니까. 그래서 1도 포함되는 거야. 이렇게. 다음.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의 확률은 얼마?
0.
0이다. 그 다음 1이 나오려면 반드시 일어나야겠죠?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은 얼마?
1.
1이다. 여기 앉아도 되는 <laughs> 이제 거의 고정이야? <laughs> 어쨌든 그렇다 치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을 하자면 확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거겠지? 아래다 써도 되네? 요거 가야지 그럼. 3번. 어떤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 자, 얘 흔히 라는 말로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하냐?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했어.
때 사건 A가 얘로 말고 노란색으로 써야지. 사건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전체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떤 문제냐? 넘겨. 아, 손목 아파. 15번. 15번 보면 으이씨야. 여기다 써야겠군. 15번이 문제가 주희를 포함한 10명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급식당번 2명을 뽑을 때 주희가 뽑히지 않아야 한대. 그러면 주희를 포함해서 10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있는 거겠지? 자, 일단 먼저 구해야 할 건 전체 경우의 수, 확률을 구해야 하는 거니까 전체 경우의 수 얼마로 나누는데? 자격이 같으니까 얼마로 나눠?
2,
2로 나눠. 이게 전체 경우의 수야. 전체 45. 맞지? 그리고 뽑히지 않아야 한대. 반대로 생각해서 전체에서 주희가 뽑히는 걸 빼면 되는 거야. 그럼 주희를 먼저 뽑아. 그러면 주희 적었어. 한 자리 남았네. 이 한 자리에 들어간 경우의 수 몇 가지?
9,
응? 얘는 9가지야. 자, 그러면 전체 확률 1에서 주희가 뽑히는 걸 빼야 되니까 45분에 얼마?
9,
응. 요거 계산해주면 답이 나오겠지? 그리고 아까 말했던 적어도 문제가 어떤 문제냐? 21번 보면 지워. 21번 맞지? 이거 봐. 적어도 있지? 마지막 두 번째 줄. 적어도 한 개는 빨간 공이 나온대. 자, 이런 문제가 적어도 문제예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빨간 공 5개, 파란 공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적어도 한 개는 빨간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적어도가 나오면 반대로 생각하라고 했어. 빨간 공이 나와야 하는데 반대니까 뭐가 나와?
8,
응, 둘 다 파란 공이 나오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전체 경우의 수 똑같이 구해줘야 돼. 전체 경우의 수 얼마 돼? 맞대? 공이 8개지. 두 개를 꺼내. 두 개를 동시에 꺼내는 거니까 개, 남은 거 7개 꺼내. 둘이 자리를 섰지. 자리 바꿔도 똑같아. 그래서 <coughs> 8 곱하기 7 한 다음에 2로 나눠주면 돼. 얘가 전체니까 계산해 4, 7, 28. 이 되겠고, 그 다음 반대로 생각해서 파란 공이 두 개 다 파란 공이 나올 확률이니까, 아, 뭐래, 경우의 수니까 두 번째 파란 공만 두 개. 자, 파란 공 3개 중에서 2개 꺼내는 경우의 수 3 곱하기 2 한 다음에 2로 나눠. 얘도 똑같으니까 그러면 나누면 3. 계산하는 거 전체에서 파란 공 2개만 빼주자. 28분의 3. 계산해주면 얼마나? 28분의 28. 이렇게. 끝. 그리고 어디까지 설명했지? 3번까지 설명했지? 그 다음 4번 설명해야겠구나. 4번. 4번 지워. 이게 아닌데? 얘 문제 4번인데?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자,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동일한 실험이나 관찰에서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Q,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P, Q라고 했을 때, 그러면 적어보자. 사건 A를 P, 얘를 확률을 P라 하고 얘를 확률을 Q라고 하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은 얘 이번엔 또는이야. 또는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확률이라는 걸 자꾸 확률이래. 확률. 이게 어떻게 계산하냐? 둘이 더하면 돼요. 어떤 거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가 광주에서 출발을 해서 서울까지 가. 서울까지 가는 방법이 비행기가 있고요, 기차가 있고요, 고속버스가 있어요. 예를 들어 기차가 뭐 3대가 있다. 그리고 비행기는 2대 있고 고속버스는 4대가 있다. 뭐 기차를 탄과 동시에 비행기를 탈 수 없고 고속버스를 탈 수 없지. 이런 경우야. 얘를 타거나 얘를 타거나 얘를 타거나. 그래서 더하는 거야, 얘는. 이런 문제가 몇 번이냐? 보면 26번. 26번. 1부터 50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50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뽑을 때 8의 배수 또는 15의 배수가 적힌 카드. 8의 배수 또는 15의 배수잖아. 그러니까 얘네는 더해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가장 먼저 구해야 하는 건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야 한다고 했어요. 전체를 구해야 되니까 전체 몇 가지? 50. 이지? 전체 경우의 수 50이고요. 자, 8의 배수는 몇 개?
6,
6개. 그 다음 15의 배수는?
3,
15의 배수 3개. 자, 여기서 계산할 때 그냥 얘네 둘이 더한 다음에 50분의 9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따로따로 하고 싶다 그러면 50분의 6 더하기 50분의 3 해서 얘가 확률, 얘가 확률 각자 PQ라고 생각하면 얘를 따로 더해서 50분의 9 이렇게 계산해줘도 되고요. 계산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이게 4번이고, 그 다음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 앞으로 가자. 아이고, 무겁다. 뭐가? 사건 A하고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P, B가 일어날 확률을 Q 라고 하면 두 사건 A와 B가 사건 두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어떻게 구하냐? 이번에 둘이 곱해줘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공을 뽑는데 이번엔 동시에 뽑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뽑고 다음 두 번째 뽑는 거야. 그러면 첫 뽑았을 때 뭐 빨간 공 5개, 노란 공 3개 있다고 했을 때 딱 첫 번째 뽑았어. 첫 번째 뽑은 게 빨간 공인지 노란 공인지에 따라서 두 번째 뽑는 확률이 또 달라지겠지. 이럴 때 이 곱의 법칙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 문제, 예시 문제가 뭐냐면 <coughs> 32번? 32번 봐볼게. 보면 다음에서 1부터 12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정 12면체를 두 번 던질 때 첫 번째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수가 홀수이고 두 번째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수가 16의 약수일 확률. 자, 보면 홀수여야 돼. 홀수면 1부터 12까지 홀수 몇 개?
6,
6개. 자, 전체 경우의 수는
12,
12. 홀수는 6개. 다음 뭐래? 두 번째는 16의 약수여야 된대. 16의 약수는 몇 개 돼? 당연히 범위는 1부터 12까지겠지? 몇 개?
4개,
4개. 응, 4개 있어. 4개? 4개. 자, 그러면 둘이 일단 확률을 계산해줘 볼까? 네, 확률 12분의 6. 얘는 12분의 얼마?
4,
4. 약분? 해볼까? 아, 빨간색 말고 하얀색. 2분의 1. 얘는?
6, 3,
3분의 1. 얘네 둘이 어떻게 해줘야 돼?
100,
곱해줘야 돼. 그래서 답은 2번.
6,
일단 개념 설명은 끝났어. 그리고 나머지 내가 안 푸는 문제들 풀어줄 거야. 뭐 안 풀었지? 아마 5번 안 풀었을 거야. 5번 봐보자. 5번. 다이어트. 지워. 5번. 재활용. 6개의 문자 R. Result. 결과란 뜻이었나? 얘네를 자음끼리 나열한대. 자음 몇 개 있대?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네. 나란히 배열해야 되니까 얘네를 한 묶음으로 묶는 거야. 그러면 R, S, L, T 한 묶음으로 묶고 나머지 E, U 요렇게. 그럼 총 몇 개야? 묶어서 3개 배열해야 되니까 이렇게.
3개,
그리고 안에 자리 바꾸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나? 전체 경우의 수는?
36,
헉, 어째서지? 6개를 배열하는 거야. 6부터 1까지 그냥 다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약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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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몇 분이면?
5분의
응, 이렇게 만났네. 쇼. 5분의 1. 끝! 됐고, 다음. 또 안 받았어. 9번? 한 개의 주사위 두 번 던져서 0, 9. 한 개를 두 개를 주는 건데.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A, 두 번째 나온 눈의 수를 B라고 했을 때 방정식 8x가 AB. 얘네 해가 자연수이길 바란대. 그럼 8x는 AB. 해를 구해야 되니까 x는 으로 정리를 해야겠지, 식을. 그러면 x는 8분의 AB가 되겠네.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A하고 B를 곱했을 때 8의 배수여야 된다는 거잖아. 더 생각해보면 노가다예요. A, B 계산해보자. A 2 들어갔을 때 B 뭐 나올 수 있어? 4 밖에 안 되나? 응. 그 다음 4 들어가면?
2, 4,
오케이. 그리고 또 있어?
32, 8, 4, 8.
어? 아, 주사위.
아,
<laughs> 너무 많이 갔어. 주사위니까 요렇게밖에 없나? 잠깐만. 이걸 안 했네? 얘가 6일 때는 안 되네? 이렇게 되지? 몇 가지?
다섯 가지.
응, 다섯 가지 전체 경우의 수는?
36,
응, 36. 분의 다섯 가지. 끝. 이게 다. 다음 12번. 확률이 1인 거. 확률이 1이려면 반드시 일어날 수밖에 없어야 돼. 그러면 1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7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 얘는 확률이 얼마야?
0,
0이지? 절대 안 나오죠. 2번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뒷면이 한 개 이상 나올 확률. 이건 계산해야 되지? 응. 뒷면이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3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두 눈의 수의 곱이 36 이하일 확률. 얘는 확률이 어떻게 돼?
1.
1이지? 가장 큰 거 두 개 곱했을 때 36이 나오니까 나머지는 다 36보다 작겠네. 답 3번. 나머지 보지 않겠어. 다음. 안 푸는 것도 있나? 는 없는 것 같아. 아, 37번. 37번 안 풀었지. 37번.
A 상자에는 4장을 포함한 10장이 들어있으니까 4장이 당첨, 6장이 꽝이겠지? B 상자는 2장을 포함해서 12장이 들어있나? 그러니까 10장이 꽝. 이렇게. 자, 문제에서 물어본 건 A만 당첨권이 나와야 돼. 그럼 B는 꽝이 나와야 한다는 소리야. 그러면 요거니까. 자, A 전체 경우의 수 얼마?
10,
10. 해당하는 건 4.
4,
약분하면
5분의
5분의 2. 얘가 당첨이고 얘는 꽝 나와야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 12.
7,
해당하는 거 10.
10,
약분하면 9분의 5.
5분의 1,
맞지? 뭐라 했어? 둘이 곱해야겠지? A만 나오는 거니까 둘이 동시에니까 5분의 2 곱하기 6분의 5 얼마 돼?
3분의 1.
3분의 1 답. 3분의 1이 되겠다. 끝. 그래서 어디까지 풀어보냐? 140쪽 40번까지 풀어보면 된다.